하나, 둘, 셋, 한 번. 박수 딱. 한 번 딱. 하나, 둘, 셋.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즐거워서 그런지 뭐 길게 생각은 안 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아쉬웠던 점은 있어요?
사 일 정도는 비가 많이 와서 나가려고 그러면은 비가 오고.
비가 많이 내렸었다는 게 제일 큰 아쉬움이었고요. 근데 이것 말고는 아쉬웠던 점이 없어요. 함께 했던 사람이 엄마였기 때문에 비를 미친 듯이 맞고 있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평생에 이렇게 엄마랑 함께 있을까 말까 한 법이잖아요. 누가 안 했었던 거를 좀 특별한 경험을 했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여러 군데를 가고 싶은데 아들한테 뭐라고는 하긴 했지만은 그게 조금 다음부터는 좀 부지런했으면 좋겠고. 아, 이번 여행에서 좋았던 점 하실 말씀 한 말씀.
엄마에 대해서 몰랐었던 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진솔한 이야기 고민도 털어보고, 뭐 엄마도 몰랐었던 점에 대해서 저한테 고민거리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엄마라서 다행이었고 엄마라서 좋았습니다.
뭐 에어서울 덕분에 여권에 도장을 빵 찍게 돼서 감사하고, 처음에는 렌트를 한다는 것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녀보니까 아들이랑 같이 다녀서 좋았고 편안한 여행에서 좋았습니다. 아들 운전하느라고 고생했고 뭐 여행 계획 짜느라고 고생했고. 여행 계획을 잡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잡으셨나요?
귀찮았어요. 여행에도 패키지가 아니라 숙소부터 먹을 것도 뭐 관광이고 다 직접 제가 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자유여행이 아니라 패키지 여행을 가는구나. 그 무엇보다도 되게 부담감을 느꼈었던 게 뭐냐면은 엄마가 또 이번에 첫 해외여행을 가잖아요. 엄마를 어떻게 엄마가 만족을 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컸었어요. 좀 미흡한 계획이 있더라도 만족해서 여행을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안 들진 않았어요?
계획은 뭐 우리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계획을 쫙 짜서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오늘은 어디 갈까? 어디가 좋을까? 그러고 계획을 짜서 그냥 즐겁게 다녔습니다.
한국에 오고 나서 집까지 오는 마지막 버스를 탔는데 창문을 멍하니 쳐다보시더라고요.
옆에 지나가는 분들이 대화하는 게 글이 딱딱 귀에 닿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나라가 있고 우리 집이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디로 여행해 보고 싶어요?
뭐 동남아 쪽으로 해서 우리 가족들 네 가족이 칠 박 팔 일 정도 해서 여러 군데를 여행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 일정상 같이 참여 못한 아버지의
어디 좋은 거를 보고 맛있는 걸 먹으면 그럴 때 항상 생각나는 사람은 바로 가족입니다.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났어요. 같이 왔으면 더욱 추억이 됐을 거고, 어, 엄마랑은 항상 이제 평생이 되도록 이게 추억을 남았기 때문에 엄마랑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나이를 먹어도 아, 그때 거기 갔다 왔었지 하면서 평생 나눌 수 있는 이야기거리와 공감대가 생겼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게 생기지 않았죠. 다음번에 함께 가서 공감대를 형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도. 첫 해외여행 일정 에어서울과 함께한 소감은 어때요?
공항에 와서 수속을 밟고 딱 들어갔는데 민트존이더라고요. 근데 넓고 깔끔하고 첫 번째로 민트존이어서 너무 좋았고 딱 수화물도 딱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새삼 느꼈습니다. 아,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민트존을 이용해 보면은 처음에 앉고 공항에 도착했을 때 수화물이 딱 대기하고 있는, 있다 생각해 보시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겁니다. 한번 이용해 보세요.
사실 저는 다음이란 단어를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다음이란 단어는 기약이 없기 때문이죠. 저는 당장 항공권부터 끊을 겁니다. 그래야 가기 때문이니까요. 저렴하게 항공권을 특가로 예매를 한 경우에는 환불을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가게 되는데, 다음에 여행 가자라고 얘기하지 말고 일단 무조건 실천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세계는 정말 넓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거는 아직도 많습니다.
민트는 행복이다. 에어서울.